기술원은 지난 31일 청년농업인 4H연합회 도 임원, 시군회장과 청년농 농업대전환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간담회는 지난 27일 취임한 조영숙 신임 원장이 농업대전환 예정지인 상주 현장을 방문해 농업대전환이 지역 청년과 함께 가야 한다는 현장의 목소리를 적극적으로 반영한 결과입니다. 간담회에서는 민선 8기 농업대전환 들녘특구 조성 정책, 디지털 정예 청년농업인 육성 계획을 공유하고 세부 추진 방향에 대해 아이디어와 애로사항 등 의견을 자유롭게 나누며 소통과 협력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기술원은 올해 민선 8기 경북농정 최우선 과제인 농업대전환 확산을 위해 들녘특구 조성 TF팀을 신설해 밀산업 밸리화 시범단지 등 26개 사업에 102억 원을 투입합니다. 또 청년농업인 창업과 인재 육성을 위해 청년농업인 자립기반 구축 등 7개 사업 33억 5천만 원을 지원합니다. 특히 농업의 규모화로 농작물 수확 등 적기 영농을 위한 일손과 농작업 기계 부족 문제를 도내 활동 중인 청년농업인 영농대행단과 연계할 계획입니다.